안녕하세요. 엠피클럽의 윤슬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녹화하는 영상은 이 슬문철TV 컨텐츠를 공지하기 위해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. 어, 슬문철티비라 하면은 어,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 게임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다, 아니면은 호송 트리오 플레이를 하는데 제가 그 사이에 껴서 오더를 하는 그런 컨텐츠, 오더를 해서 그 게임을 이기는 컨텐츠, 아니면은 뭐 시청자분이 어, 자신이 아쉽게 패배한 경기를 녹화해 주시면 제가 이제 그걸 보고, 아, 이거는 이, 이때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
Follow me close, if you can.
이런 식으로 어, 피드백해주는 그러한 컨텐츠입니다. 어, 슬문철 티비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우리 제 구독자이거나 아니면 제 유튜브 시청자들 중에 우선은 선착순 다섯 분 정도 모으시려고 하는데요. 제 유튜브 채널 정보에 가시면 오픈 카카오톡 프로필 링크가 있어요. 어, 그거 보시고 거기로 먼저 신청해주시는 선착순, 어, 다섯 분 정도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영상이 끝나면 자격 조건이 올라오게 되는데 그거 보시고, 어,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